제 카트 어디 갔죠? 어디 갔죠? 내 카트 누가 가져갔어? 에? 저거 아닌데? 어머, 누가 가져갔죠? 내 카트 진짜 이상하네? 아니, 카트 잊어버렸어요. 어머. 오늘은 코스트코 비즈니스 센터에 왔어요. 코스트코 비즈니스 센터 오랜만에 왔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세일 품목은 이런 왼쪽에 전시가 돼 있고요. 비즈니스 코스트코에서 벌써부터 설레네요. <laughs> 요거 컨테이너인데 10불, 3불 세일해서 9.99. 4팩 들었거든요. 너무 괜찮은데 하나 사야지. 마요네즈도 역시 5불 세일해서 18.79. 엄청 커요. 4리터. 역시 비즈니스 센터 답네요. 오늘 비즈니스 센터에 온 이유는 커피를 사러 왔어요. 요게 100캡슐 들어서 29.99. 저는 요거는 안 좋아하는데 신랑이 또 요거를 마시더라고요. 싸니까 신랑 거. 비즈니스 센터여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네요. 이것도 세일하네요. 이게 여러 가지 섞여 있어서 rainbow pack 3불 10센트 세일해서 12.39. 한번 살게요. 이렇게 보시면 비즈니스 냉장고도 많고 이런 machine 엄청 많죠. Wow, 추파춥스 6.99인데 2불 세일해서 4.99. 이것도 하나 사줘야죠. 애들이 좋아하니까. 추파춥스. 역시 살 게 많네요, 오늘. Easter egg요. Easter egg도 24개 들어서 26.99. 한 개에 1불 정도? 괜찮네. 세일은 안 하네요.
스프라이트가 싸네. 11.39. 이거는 제가 좋아하니까 하나 더. 탄산 너무 많이 샀나? 오늘 탄산이 많이 세일해요. 오, 저의 파인애플 주스 9.89에서 2불 세일해서 7.89? 어머, 세일하네. 하나 더 사놔야겠어요. 7.89. 오늘 음료수만 몇 개지? 눈 돌아가네요. 오늘 눈 돌아가. 짜잔. 제가 항상 먹는 커피가 요거 블루 에스프레소. 저는 네스프레소 기계를 쓰는데 요 캡슐이 다른 코스코에는 없어요. 비즈니스 센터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커피를 사러 왔어요. 48.99, 100개 하나. 커피 사러 왔으니까 두 개, 신랑 거, 제 거. 오이 엄청 싸다. 7.99. 엄청 많아요. 한 박스에 7.99. 하나 사야겠다. 먹을 수 있으려나? 그냥 요거 괜찮은 것 같죠? 두껍나? 저는 길고 얇은 걸 좋아하는데 두껍네 다. 이것도 같은 건가? 엄청 두껍네요 오늘. <laughs> 이거 괜찮죠? 두껍다 이것도. 근데 몇 개야? 12개나 들었어요. 12개. 7.99. 진짜 싸죠? 내 카트. 제 카트 어디 갔죠? 응? 내 카트가 없어졌어. 어디 갔죠? 내 카트 누가 가져갔어? 에? 저거 아닌데? 어머, 누가 가져갔어? 누가 가져갔죠? 내 카트. 진짜 이상하네? 아니, 카트 잊어버렸어요. 어머. 카트를 다시 찾았어요. 누가 자기 건 줄 알고 가져갔었나 봐. 카트 찾기 너무 힘드네요. 다시 오이를 사볼게요. 오이가 12팩에 7.99. 너무 싼데? 길고 가느다란 거 저는 좋아하는데 되게 통통해요 오늘 다 오이가. 이것도 엄청 통통하네. 진짜 12개 들었어요. 12개 들어서 7.99. 싸니까 하나 살게요. 다 먹을 수 있으려나? 비즈니스 센터 오이는 항상 싼 것 같아요. 오, 미니 오이도 3.99. 미니 오이가 더 맛있으려나? 그래도 가격 대비 오늘은 긴 오이를 사볼게요. 과일은 사과 사야 되는데 파인애플도 세일하네요. 4.49가 3.49. 1불 세일해요. 오, 되게 괜찮다. 엄청 커요. 하나 잘라 먹을까? 귀찮은데. 일단 사야지. 사과가 오늘 다 싸네요. 6.99, 6.99 갈라. 갈라 사과를 하나 사야겠다. 이거는 갈라가 아닌가? 맛있게 생겼죠? 이거는 뭐지? 엠브로시아다. 엠브로시아도 맛있겠네요. 요거를 하나 사야겠다. 이걸로 살까?
사과 밑에 거. 알이 조금 작네 오늘은. 근데 썩었어. 고르기 어렵네. 요거 엠브로시아 699 사과 하나 살게요. 그리고 냉동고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유를 사야 돼서 엄청 추워요. 비즈니스 센터 냉동고 들어갑니다. 추워. 벌써 추워. Beef tenderloin이 25불 할인한대요. 150불짜리 25불 할인해요. 안심? 비싸요. Lamb도 세일하는데 너무 많고 lamb은 요리를 어떻게 해. 사실 저는 비즈니스 센터에서는 고기를 막 사진 않아요. 너무 양이 많아서 이봐요. 엄청 커. 그래서 너무 많기 때문에 고기는 패스. 아, 추워. 우유를 사야겠어요. 우유. 헉, 우유 왜 이렇게 싸? 우유 485. 왜 이렇게 싸죠? 485 하나. 계란이 박스로 이게 42.99래요. 15 dozen이 들었어. 네, egg는 조금 조그만한 거 18팩짜리. 아직 계란이 많이 있어서 깨졌다. 5.59 18개짜리 안 깨졌죠? 하나 살게요. 계란. 라즈베리가 399? 아, 블랙베리가 399래요. 이거 또 사야 되나? 저번에 제가 산 거 같은데 여기 구멍 뚫린 거? 오늘 399 잘 먹으니까 하나 더 살게요. 오, 여기도 bok choy가 있네요. 349. 저번에 사서 샤브샤브 잘 해 먹었어요. 그리고 깐마늘 899, 889, 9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마늘도 아직 있으니까 패스. 손이 너무 시려. 나가야겠어. 아니, 잠깐. 이게 케이스에 14.99래요. 엄청 많이 들었는데? 조그만 딸기가 맛있을 것 같죠? 14.99 너무 싼데? 핫하우스, 하우스 strawberry 맛있을 것 같은데? 너무 많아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먹어야 되나? 하나 살까? 이거 good deal인 것 같죠? 이거 여기 밑에 거 하나 사야겠다. 14.99. 그래서 블랙베리를 빼야겠어요. 다 못 먹으니까 블랙베리는 갖다 놓을게요. 딸기 너무 싼데? 꿀 여기 있네요. 이게 organic honey인데 제가 코스트코 아이템 중에 가장 좋아하는 number one organic honey 1kg에 9.99예요. 이거 하나 살게요.
요게 12불, 11.99에 6팩 들었네. 괜찮을 것 같은데? 하나 살게요. 6개. 했어. 하나에 2불 정도? 살게요. 여기 저번에 산 건데 2kg에 60불 해서 파네요. 비즈니스 센터에서. 소세지가 23.99, 6불 세일해요. 맛있게 생겼는데 너무 많아요. 4.5kg여서 너무 많죠. 언제 다 먹어. 포기. 저거는 안 사겠어. 이거 통조림 과일 이것도 세일하네요. 12.99에서 3.3. 이것도 스낵으로 싸줘야지. 레몬 아이스티를 사야겠어요. 탄산을 너무 많이 사서 이거를 빼고, 음료수를 많이 샀네. 이거를 빼고 레몬 아이스티를 12.49. 세일은 안 하는데 탄산이 너무 많으니까 아이스티로. 이거 세일하니까 6.49, 2불 세일해서 4.99. 이거를 아무래도 한번 사서 먹어볼게요. 초코파이네, 초코파이. 아, 6개밖에 안 들었어? 초코파이인 것 같아. 살게요. 빵이 그닥 살 게 없네, 오늘은. 식빵은 맛이 없고. 탄산수. 저희 신랑이 탄산수 요거를 엄청 먹으니까 레몬이 하나 들었네. 레몬 워터로 사봐야겠다. 레몬으로. 오늘 뭐 음료수를 너무 많이 샀네. 탄산수 하나 살게요. 여기는 캔디도 많이 있는데 추파춥스 샀으니까 뭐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충동구매 거의 없이, 원래 비즈니스 센터 오면은 또 충동구매하기 십상인데 자주 못 오니까 오늘 요 정도 사서 괜찮을 것 같아요. 계산하러 갈게요. 또르띠아 하나 살게요. 4월 24일이니까 3팩 들었어요. 한 팩 든 게 없네. 3팩 들어서 이것도 2팩이나 들었네. 이 사이즈가 더 날라나? 599. 이거는 7월 18일까지래요. 어떻게? 7월 18일까지? 저거 살까 이거 살까? 이걸로 살게요. 양이 엄청 많네. 뭐야 그거는? 에? 이건 또 뭐야? 아, 사탕 샀는데. 이거는 저번 주에 저희가 샀는데 5개나 사가네요. 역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와서 많이들 사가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카페인이 너무 많은데? 먹을 거야? 10불 세일하네. 그래도.
지금 저희 아이가 농구를 하기 때문에 스포츠 드링크를 또 사야 된대요. 이거 사줘 그러면. 트로피칼 펀치. 뭐 맛도 많네요. 오늘 드링크를 너무 많이 샀는데? <laughs> 드링크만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네요. 아까 소세지 포기했던 소세지를 아무래도 사야겠어요. 29.99가 6불 세일해서 23.99. 하나 사자. 신랑이 굳이 또 아침에 먹겠다고 해서 계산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자리도 없다. 이제 계산하러 갑시다. 결국에는 카트가 꽉 찼어요.